두카 안녕하십니까 에디터 뚜기입니다. 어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뭐 그간 뭐 장마도 꽤 길었고. 이런저런 다양한 좀 일들이 있어서 본의 아니게 좀 늦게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 만큼 꽤 오랫동안 고민했던 제품을 들고 와왔으니 오늘 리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어떤 제품이냐 무선 마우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아무래도 많은 게이머 분들께서 마우스와 키보드는 언제나 고민의 대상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어, 그런 만큼 오늘 꽤 신중하게 고른 무선 마우스 제품을 가지고 와봤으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 바로 손에 들고 있는 이 레이저사의 바이퍼 얼티메이트라는 제품입니다. 어, 사실 많은 분들께서 무선 마우스나 유선 마우스를 구매를 하실 때 로지텍이라는 가장 유명한 회사의 제품을 놓고 고리를 많이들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 로지텍 마우스를 제 1순위에 올려놓고 고민을 했었는데, 어, 마우스를 바꾸게 된 이유가 사실 코표 오그라인을 사용을 하면서 더블클릭 이슈나 드래그 풀림 같은 현상 등이 좀 심해서 바꾸게 된 거였거든요. 또뭐 선도 많이 걸리적거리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무선 제품을 사용을 해볼까라는 뭐 욕심이 생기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제품을 찾다 보니까 아무래도 업론 스위치를 사용하는 로지텍 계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어, 많은 분들께서 후기를 달아주시길 이런 더블클릭 이슈 같은 게 심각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체를 하신 분도 꽤 많고, 뭐, 나름 오래 쓰신 분도 계시지만 상대적으로 이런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그것보다는 살짝 이게 좀덜 유명하지만 그래도 꽤 탄탄한 마야칭을 보유하고 있는 이 레이저사의 제품, 바이퍼 얼티메이트 제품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길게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꽤 만족스럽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첫인상부터 가볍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광 플라스틱 p b t 재질로 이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뭐, 어, 옆라인 같은 경우에는 고무로 되어 있고, 이전에 사용했던 홈퓨어 오우라이의 경우에는 유광 재질이라서 땀이나 유분이 꽤 많이 묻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던 것에 비하면, 지금 이 레이저 바이퍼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손 사이즈 F9에서 F10 정도 되는 그렇게 손 크기가 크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마우스다라는 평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평을 이야기를 하자면 어, 전반적으로 이 마우스의 그립 자체는 굉장히 좀 낮은 편입니다. 어, 기존에 사용하던 콤퓨어 오라이가 꽤 높은 그립으로 꽉 차는 팜 그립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반면에 레이저 바이퍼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꽤 많이 남는 편입니다. 허전한 느낌이 다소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사실 적응하다 보면 괜찮기는 할것 같은데 어, 기존에 쭉 약간 좀 높은 그립의 마우스를 사용하시던 분들이라면 다소 낯설거나 적응하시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뭐 조금 뻑뻑한 휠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사용하시자마자 바로 아실 거고요 왼손 사용자들까지 생각한 대칭형 마우스다 보니까 양쪽에 흔히 4번, 5번 버튼으로 불리는 두 가지 버튼이 모두 있어요 근데 사용을 하다 보면 본인의 손가락이 닿지 않는 쪽은 자연스럽게 잘못 누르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사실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마우스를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설치되는 레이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기능을 껐다 켰다 할수 있기 때문에 손에 맞지 않아서 이4번 부터 자꾸 눌린다 하시는 분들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 기능을 꺼두시면은 보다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저는 딱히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서 언급하지 않을까 했지만 어, 약간 좀 경쾌한 클릭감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레이저 바, 이 바이퍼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왼편의 클릭감이 좀 먹먹하고 오른편의 클릭감이 좀 경쾌하다라는 약간 이 클릭감의 차이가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좀 이게 고장 난거 아닌가 이게 좀 답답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기능상에 문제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멀쩡히 잘 작동을 하고요. 그냥 좀 느낌이 좀 그렇다는 것이니까 약간 좀 이런 부분까지도 민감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배터리 사용 시간도 꽤긴 편이고, 온보드 메모리 프로파일을 통해서, 뭐 다양한, 뭐, 게임별, 뭐, 사용자별, 이제, 프로파일을 저장을 해놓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꽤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도 뭐, 대여섯 시간씩 사용을 하면서 충전을 하지 않고 쭉쓸수 있는 걸 보니까, 배터리가 한 10%도 달지 않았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그 배터리가 꽤 오래 버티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물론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그 배터리 소모 기간이라든지 그런 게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단 뭐, 성 자체는 꽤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제품 자체 상세 스펙 자체가 2만 dpi까지 지원을 하기도 하고 뭐 매크로 기능도 있고 뭐 여러모로 뭐 기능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저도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런 기능들을 다 살펴봤었어야 되는데 어 사실 소프트웨어 자체가 좀 복잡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미처 약간 좀 챙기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컬러 정도만 바꿔보고 뭐그 단축키 중에 사용할 거안 사용할 거 그렇게 따져보는 정도만 해봤는데. 어 그래도 뭐 게임을 하거나 뭐그 여타 이런 것들런것 함에 있어서 크게 불편한 걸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뭐 감도 좋고 딜레이 같은 것도 발생하지 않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게임을 하면서 사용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좀잘 되는 것 같기도 했고요. 어, 다만 이 바이퍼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 보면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사실, 충전상에 꽤큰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충전 독 방식을 택하고 있어서 이 마우스와 충전 독 사이에 충전을 했을 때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어, 충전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고 해요. 바로 이 접지 부분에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데. 이 충전독에 이 접촉되는 부분에 먼지가 끼었을 때뭐잘안 뭐 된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게 해결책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뭐 먼지를 닦아 줬을 때도 그때 뿐이다 라고 하시기도 하고 뭐 저는 아직까지 그런 이슈가 발생을 하지는 않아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충전독 자체가 그렇게 편한 방식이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 어, 충전독과 이 마우스 자체가 뭐 자석으로 이 이어져 있어 탁탁 달라붙는다라고는 하는데, 어 저는 그렇게까지 잘 달라붙는다라고까지 체감이 안 됐고요. 이 덜그럭덜그럭 거림을 몇번 걸친 후에 충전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충전 독을 직접 들어서 마우스에 껴보고 위치를 확인해서 껴보는 과정을 걸치고 이제 놓기 때문에 이 독방식 그렇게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같지는 않습니다. 뭐또 추가적으로 이제 제품을 흔들면 뭐 유격이 있어서 뭐 제품 부품 자체가 뭐 흔들린다, 뭐 소리가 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저 같은 경우에는 뭐 상호적으로 흔들었을 때 그런 소리도 없었고요. 이제 뭐 구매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약품이 아닌 경우라면 간간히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 뭐 그렇게 뭐 많은 분들이 이런 평을 남겨 주신 것 같지는 않아서 어 흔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걱정이 되신다 하는 분들은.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부담스러운 가격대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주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쇼핑몰 들어갔는데 오 뭐야 이거 제품 비싼데? 하고 놀라시는 분도 들 분명 계실 건데 사실 뭐 18만원에서 20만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이 가격대가 어, 이 무선 마우스 하나를 이렇게 가지고 논하기에는 좀 비싼 가격대긴 해요 그렇지만 뭐 기존에 이제 이런 더블 클릭 이슈라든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자주 AS를 받거나 새로 구매를 한다든지 어 이런 거에 있어서 발생하는 비용들에 비해서 시간이나 비용들에 비해서 어 비싼 거 주고 사서 오래 쓰고 좋은 성능 즐기면 사실 그게 더 저는 이득이라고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 참고해서 혹시라도 뭐 본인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잘 고민해서 따져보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뚝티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구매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으며다 어, 마우스 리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리거나 취향별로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항상 어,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항상 약간 좀 이렇게 비싼 제품들을 들고 오고 싶지만 제가 갑부은 아닌지가 어, 이런 제품들을 항상 매번 구매를 해서 사용할 수 없다는 점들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항상 그래도 재미있는 얘기나 뭐 유용할 만한 얘기를 찾아올 테니 어, 그점 항상 기대해 주시고 찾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뚝빠